나눌 분, 들입, 칼도. 칼이 들어가면 둘로 나누어진다. 들어가다, 칼, 들어가다, 칼. 나눌 분, 나눌 분, 떠날 이, 분리, 가루분, 파자, 쌀미, 나눌 분, 가루분. 쌀을 나누고 나누면 가루가 된다. 쌀미, 나눌 분, 쌀미, 나눌 분, 가루분. 활용, 분말, 가루분, 가루말, 분말. 어지러울 분, 파자, 실사, 나눌 분, 어지러울 분. 실을 나누어 놓으면 보기에 어지럽다. 실사, 나눌 분, 실사, 나눌 분, 어지러울 분. 활용, 분분, 어지러울 분, 어지러울 분, 분분. 분할 분, 파자, 나눌 분, 마음심, 분할 분. 마음이 나누고 나누어지면 분하다. 나눌 분, 마음심, 나눌 분, 마음심, 분할 분. 활용, 분노, 분할 분, 성낼노, 분노. 그릇분, 파자, 나눌 분, 그릇명, 그릇분. 유리 그릇은 떨어뜨리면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진다. 나눌 분, 그릇명, 나눌 분, 그릇명, 그릇분. 활용, 화분, 꽃화, 그릇분, 꽃화, 그릇분, 화분.